오늘 하루 어땠니? 너의 마음에 따뜻한 지혜 한 잎을 담아주는 담쌤의 매일나무야. 오늘도 마음 씨앗이랑 함께 따뜻한 지혜 한 잎을 나누어 볼까? 오늘은 맹자에 담긴 우리 마음의 착한 씨앗을 믿고 함께 키워나가는 아주 귀한 이야기 한 잎을 들려줄게. 옛날 옛날 맹자라는 지혜로운 선생님이 계셨어. 맹자쌤은 이렇게 말했어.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마음속에 착한 마음씨를 가지고 태어난단다. 이걸 바로 성선설이라고 해. 맹자쌤은 이렇게 설명했어. 만약 길을 가다가 우물에 빠질 것 같은 어린아이를 보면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라도 깜짝 놀라서 본능적으로 도와주려 할 거라고 말이야. 왜 그럴까? 바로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 남을 아끼는 따뜻한 마음, 함께 아파하는 마음이 원래부터 있기 때문이래. 맹자쌤은 이걸 어질인의 마음, 예의를 아는 마음, 옳고 그름을 가리는 마음, 이렇게 네 가지로 이야기했어. 그럼 우리 하나씩 살펴볼까? 첫 번째, 측은지심. 남이 아플 때 함께 아파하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야. 두 번째, 수오지심. 부끄러운 일을 부끄러워하고 나쁜 행동을 미워하는 마음이야. 세 번째, 사양지심. 서로 양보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이야. 네 번째, 시비지심. 옳고 그름을 바르게 구별하는 마음이야. 맹자쌤은 말했어. 이 네 가지 마음은 모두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태어난 씨앗이란다. 하지만 이 씨앗은 저절로 자라지 않아. 어떻게 해야 할까? 매일매일 따뜻한 물을 주듯 좋은 생각과 좋은 행동으로 정성껏 키워야 해. 어떤 날은 화가 나고 짜증이 날 때도 있겠지? 그럴 때마다 내 마음속 작은 착한 씨앗을 떠올려 보는 거야. 아, 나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지. 하고 말이야. 이렇게 착한 마음을 지키려고 애쓰는 게 바로 마음을 키우는 일이야. 너는 오늘 누군가를 돕고 싶은 마음이 든 적 있어? 아니면 누군가의 착한 마음을 느껴본 적은? 그 작은 순간이 바로 내 마음속 착한 씨앗이 싹튼 순간이야. 오늘 하루 내 마음속 착한 씨앗을 소중하게 키워볼래? 작은 친절 하나, 따뜻한 말 한마디로 씨앗에 물을 주자. 오늘 나눈 지혜 한 잎 마음속에 꼭 간직해줘. 스스로를 따뜻하게 키우는 작은 한 걸음이 되었으면 해. 그리고 언젠가 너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야.
나 마토가 된 것 같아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. 안녕.